皆さんこんにちは 굽타티비. 皆さんこんにちは 굽타티비 です. 어, 불 켜놓고 잠깐 간 거야. 큰일 좆될 뻔했네. 안에 실내등을 켜고 간 거야. 정신이 나가가지고 굽타가 이성을 완전히 잃어버렸네. 굽타가 뭐 때문에 이성을 잃어버렸는지는 굽타티비를 보시면 알게 되겠습니다. 상당히 지금 기분이 멜랑꼬리한 게 기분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굽타가 굽타가 기분이 안정이 안 된다. 안정이 안 돼. 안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방법이 없다. 안정을 시킬 방법이. 이 기분을 안정시킬 방법이 없어요. 없어. 오늘 조금 처집니다. 하, 처지는 이유는 어제 굽타티비를 보신 분은 아실 끼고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내가 뭐 더 이상 굽타티비를 오늘 같은 기분은 진짜 오늘 같은 기분은 게임 할 맛이 안 난다. 하고 싶지 않다. 굽타가 저 오키도키 장타, 오키도키 솔직히 장타 만장, 옛날 기종도 마찬가지. 옛날 기종 오키도키도 만 일격 만 육천 장, 만 칠천 장씩 고저스 들어오자마자 만장 했지. 골드 뭐 팔천 장, 구천 장 뭐 할때 뭐 굽타보다 뭐 장타 많이 잡고 그렇게 많이 잡은 사람도 또 없다. 사실은 다 뭐 다 뒤지고 다 뒤집어도 그 정도로 많이 잡고 뭐 뭐 특별하게 잡은 사람 강남매너 형님 말고는 없다고 보면 된다. 그 정도로 오키도키에 굽타 한때 진심이었고, 그 정도로 오키도키 한때 진심이었고, 또 한동안 오키도키 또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오키도키 뒷방 너무 많이 맞고 오키도키 너무 많이 당해가 오키도키를 또 한동안 한참 안 쳤다고.
그래가, 그래가 매니저님 내한테 진지하게 얘기하더라고. 굽타님 정도 같으면은 혼대 나서 이렇게 잔잔잔잔하게 놀면은 돈 안 꼰다. 다른 데 돌아다니지 마시고 혼대 내서 게임을 하라고 또 얘기를 또 진지하게 조언을 또 하시더라고. 내가 사실 오키도키라는 기종을 별로 좋아라 하질 않거든. 왜 좋아라 하지 않냐면은 근본적으로 이 오키도키란 기종으로 돈 따먹기가 힘들어 사실은. 왜 그러냐면 전다이가 그냥 설정 일이야. 설정 일. 이, 이 기계는 돈, 이거는 설정을 넣어놔서 나오는 기계가 아니고, 오키도키란 이 기종은 설정을 넣어놔서 나오는 기종이 아니고 돈 모은 게, 모은 게 나오는 기종이라 가지고 뽑아먹기가 설정 넣어놓은 게 너, 너가 뭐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병아리들 잘 들어라. 오키도키를 만약에 설정 이, 삼, 삼, 사만 좀 넣어놨는다. 그러면 기계 자체가 완전히 다르게 움직인다. 기계 자체가 다르게 움직인다. 이수로 삼, 삼수로가 거의 없다 보면 된다. 오키도키에 설정 조금만 넣어놓지. 이수로 삼수로가 없다. 그냥 막 그냥 무조건 불 돌아가지고 낮은 탑에 불 돌아가지고 무조건 연장이다. 뭐 십 연타, 이십 연타, 삼십 연타 연장이 온다는 게 아니고 오 연타, 칠 연타, 구 연타, 십 연타 한 탑, 두 탑 임마 백, 이백만 쌓아도 한 탑, 두 탑만 쌓아도 임마 칠 연타, 팔 연타씩 어 십 연타씩 또 오고, 또 만약에 삼백, 사백 탑 한 개 있으면 임마 어 십오 연타, 십육 연타 이런 식으로 착착착착착착 계단식으로 착착착착착 올라간단 말이야. 설정 조금만 넣어놓으면. 근데 설정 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가, 너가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기본 스펙 그 슬로트 스펙 표를 잘 봐란 말이야. 설정 일이 구십칠 퍼센트를 뱉어내게 돼 있단 말이야. 알겠나? 설정 칠이, 설정 일이, 설정 육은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설정 삼부터가 플러스인데 백일 퍼센트, 백이, 니 백일 퍼센트 임마 가게에서, 가게에서 백일 퍼센트 배출하면 그게 어찌 되노? 쳐 돌아본다. 설정 삼, 사만 넣어도, 설정 삼, 사만 넣어도 백일 퍼센트씩 뱉어낸단 말이야. 우리 저 전에 신신신님이 올려, 올려주신 글 봤지? 설정 삼만 몇 대 넣어놔도 백일 퍼센트를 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계가 쳐 돌아본다. 사, 오는 그냥 뭐, 사, 오는 그냥 없, 사, 오는 어떤 다이냐면은, 물론 뭐, 뭐, 스펙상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그게 뭐, 뭐, 설정 넣는다고 그래 됩니까? 라고 말을 하지만은, 니 진짜 좀 큰 이벤트에 괜찮은 오락실이나 안 그러면 그냥 아무도 없는 오락실인데 그냥 주구장창 불 들어오는 다이들 있지. 주구장창 그냥 백, 이백을 이백오십 안 넘어가고 막 주구장창 불 들어가 불만 들어왔다면 연장 쫙쫙쫙쫙쫙쫙 붙어가 육천 매 칠천 매 나오는 다이들이 가끔씩 있어. 그 설정 넣어놔, 그거는 설정 육이 아니라 그거는 설정 최소 삼, 사, 사만 넣어놔, 사 정도, 사, 오 정도만 넣어놔도 그래 움직이, 움직이거든 기계가. 그 설정 육을 넣어놔면 어찌 되겠냐 말이야. 설정 넣어놔면 하말이라는 것 자체가 없다 아예 그냥. 근데 지금 우리는 설정 일 게임이거든. 이, 이 전부 거의 설정 일 아니면 진짜 재수 좋으면 이야. 설정 일, 이에서 이제 남이 넣었던 돈, 내가 넣었던 돈을 바닥치고 끌어올리는 게임이야. 이 게임 자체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냥 위에서 막 쉘이 막 쭉 뱉어 줘가지고 니 생각해봐. 아침에 이천 매 삼천 매 나온다 꼬꾸라지는 이유가 뭐고 설정 일이기 때문이야. 아침에 이천 매 삼천 매 사천 매씩 나온 다이들이 저녁에 뭐 한두 탑 해놓고 뒷그림 있는 거 싶어 한두 탑 해놓고 버리, 버리잖아. 그러면 쫙 마이너스 떨어지는 이유가 전부 설정 일이기 때문에 설정 일. 지는 이제 밀린 거 한 사천 매를 뱉어주고, 어, 회수 모두 들어갔단 말이야. 알겠어? 회수 모드가 쫙 들어가다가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오늘 이십칠 일, 뭐 오늘, 오늘은 큰 이벤트가 내일이 제일, 이십, 내일이 제일 프라자 혼대 큰 이벤트다. 레인보우로 뭐 쫙 해가지고 탄접이라 가지고 내일 와 문화가타를 가야 되나 헌대를 가야 되나. 헌대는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내일 같은 날은 오늘 같은 날도 마찬가지겠지만 자리 뭐 옮길 데가 없다. 사실은 정신이 하나도 없다. 정신이. 그러니까 만약에 삼, 사, 이, 삼, 이, 삼, 이, 삼만 넣어놔도 그러니까 이벤트 날 보면 이, 삼이거든. 전부 다 설정이 이, 삼을 많이 넣어놔. 일, 이, 일을 한번 몇 대 넣어놓고 이, 이제 프라자가, 프라자가 이, 삼만 넣어놔도 백일 퍼센트를 뱉어줘야 되기 때문에 기계가 환장하고 불 들어온다. 그때는. 그러다가 어쩌다가 하나 사, 오, 뭐 육을 아예 내가 봤을 때 넣어놓지도 못한다 이거는. 진짜 설정 넣어놓은 다이들은 그냥 바로 딱 우리 같은 사람 보면 그냥 바로 딱 표시 날 정도로 어? 설정 사, 오 정도 넣어놨다. 그래 되면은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불 들어와가지고 오십, 칠십, 삼십에 이수로 삼수로 딱 하고 있잖아. 오십, 칠십, 오십, 칠십, 육십 이런 게 오십, 육십, 칠십이 삼수로 어제도 팔천 매짜리가 그런 기계가 나왔는데 오십, 육십, 칠십이 그게 뭐, 뭐 회전수가 그냥 몇 번 건드리면 불 들어오는데 그러면 이수로 삼수로 간다. 그러면 다시, 다시 한 삼, 사천 매 나와본다 말이야. 알겠나? 이천 매 뽑고 그럼 벌써 오천 매제. 그럼 낮은 탑에 그러면 워낙 사람들이 이제 오키도키 많이 당하기 때문에 뒷, 뒷그림 없어가 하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살짝 이백가 진짜 진짜 욕심 있는 사람들, 진짜 오키도키 칠 줄 아는 사람들은 오키도키 그냥 막 딱 뽑으면 바로 집에 가는 기종이에요, 원래는. 근데 그 정도 뱉어준다. 오천 매, 육천 매 나온다 애들. 니, 니 만장, 구슬도 만매 나온, 구슬도 오만, 오만 매, 오만, 오만 발 뱉어주는 애들 뒤에 그림이 있잖아. 똑같거든, 오키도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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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트도. 오천 매, 육천 매, 칠천 매 나온 다이들은 뒷그림 한 개 붙으면 또 연장 또 한 최소 천 매, 천오백 매 쭉 나온다고. 그거 보고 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현재는 평일날은 전부 설정 일이야. 설정 일. 설정 일인데 누가 넣은, 누가 넣, 넣어 놓은 기계 뽑아 먹든지, 밀리가 나오든지, 어? 그런 게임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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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부, 전부 일이란 말이야. 전부 일. 그런 데서 이제 남이 넣은 것부터 계산해 가지고 뭐 어떤 나올 타이밍이나 어떤 저, 저 기계 움직임이나 이런 거 보고 판단해서 들어가서 뽑아 먹는 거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돈 따기가 만만하지 않단 말이야. 삼천 매, 사천 매, 오천 매 쭉 떨어지지. 떨어지 가지고 설정 일이라도 구십칠 퍼센트를 뱉어야 되기 때문에 이틀 삼 일 빨아보면 칠, 팔천, 오, 육천 매, 칠, 팔천 매가 나오는 이유가 설정 오, 육이라서 나오는 게 아니다 말이야. 그게 설정 오, 육 따위가 이 씨발 그 천장 두 번, 세 번씩 가나 그런 건 없다. 그 설정 뭐 한 삼, 사, 사, 오만 넣어도 삼, 사, 사, 오만 넣어놔도 표시가 확 난다고. 뭐, 뭐 연장 막 삼천 매, 이천오백 매, 삼천 매 뱉어주고 막 불합격 들어오면 다시 또 연장이다. 그냥 자동으로 연장 쫙쫙 붙어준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회원 여러분들한테 더 이상 뭐 어떤 설명 이런 걸 또 귀 기울여도 듣는 분이 있고, 뭐, 아유, 씨발, 뭔 소리고, 우리는 뭐 설정도 모르겠고, 그냥 뭐 돈 넣고 하는 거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하시기 때문에 내가 아는, 내가 굽타가 아는 한도 내에서 이제 설명해주고 싶어서 말씀드리기, 전부 설정 일이라 보면 타마야 그냥 전부 설정 일 프라자 하카다 전부. 그러니까 삼천 매, 사천 매, 아, 설정 일인데 어떻게 삼천 매, 사천 매 나옵니까? 돈을 하도 밀어 넣었기 때문에 개새끼야 구십칠 퍼센트를 뱉어줘야 된다. 야, 어제 만약에 어제 십만 원을 묻다. 십만 원을 빨아 땡겼어. 어? 그러면 구십칠 퍼센트를 뱉어줘야 되는 다고 계산을 해봐라. 구십칠 퍼센트를 뱉어줘야 된다고 임마. 어떤 구간 타이밍에서 구십칠 퍼센트면 십만 원 넘어 임마 구십칠만 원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어? 십만 원 넘으면 구만 칠천 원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밀리고 밀리고 돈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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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임마 오천 명 육천 명 나오지. 당연히 나오지. 설정이 좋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말이야. 그거는 구십칠 퍼센트를 뱉어주게 돼 있기 때문에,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나온다 말이야. 알겠나? 그렇게 계산을 대시면 됩니다. 설정 일이라서 무한대로 빨아먹는 게 아니고, 이제 고설정 다이들 있잖아. 고스펙 기종들, 고스펙 기종들은 이제 올라타기가 또 그거는 사, 그러니까 고스, 고스펙 기종들, 치바리오도 마찬가지고 뭐, 뭐 고스펙 기종들도 한도 끝도 없이 빨아당기질 않는단 말이야. 뱉어내주는 구간이 있다고. 그런 것도 알겠나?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 그게 뭐 설정을 많이 넣어놔서 설정이 좋아서 만장 만 오천 장이 나오는 게 아니다니까. 삼 일, 사 일, 오 일 임마 이만 장씩 빨아당기 뿌는데, 이만 장 같으면 이만 장, 이만 오천 장씩 빨아당기 뿌지. 이만 장 같으면 돈이 사십만 원이다. 삼 일, 사 일 동안 사십만 원씩, 사십오만 원씩 빨아당기면은 한번 루프 딱 타가지고 딱 보드 딱 타가지고 딱 아다리 되면은 만장 만 오천 장이 나오는 이유가 설정 오, 육을 넣어놔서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이다이 오늘 설, 자그라도 마찬가지고, 자그라, 자그라도 마찬가지고, 자그라도 마찬가지야. 그냥 다 그냥 슬로트는 그냥 설정 일이라 보면 돼. 그냥 이, 삼만 넣어놔도 기계 표시 확 난다. 아침에 그냥 아침에 불만 깜빡깜빡 졸라게 들어온다. 이 오늘 뭐 날인가 난리네 할 정도로 설정 이, 삼만 넣어놔도 기계 자체가 틀리단 말이야. 알겠나? 그럼 오, 육을 넣으면, 오, 육이라는 거는 뭐 상상도 못하는 거고, 오, 육을 넣으면 어찌 되겠노? 가끔씩 자그라 뭐 가끔씩 자그라 합성, 자그라는 시작할 때 합성 설정 육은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그라는 시작할 때 설정, 설정 육 정도 되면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레귤러 버버버버버버버 튀어나와가, 이 뭐, 백 회 전에 레귤러 한 십 미터 와본다. 빅구하고 섞어서 빅구, 빅구 세 개, 레귤러 일곱 개 정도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버버버버버버버버버 들어오거든. 설정 육이다 자그라. 그, 그런 식으로 버버버 들어와가지고 한 내가 설정 육 따위도 많이 봤지만 내가 치보기도 하고 잡아보기도 했지만은 아침에 한 삼천 회전 돌릴 때까지 합성 확률이 칠, 팔십이다. 칠, 팔십, 칠, 팔십. 구십 안 넘어간다. 구십이 안 넘어가야지. 구십 밑으로 떨어지 있어야지. 오천 회전, 육천 회전, 칠천 회전 돌리면은 칠, 팔천 회전 돌리면은 합성 한 백, 백에서 백 한 일, 이 정도 된다고. 그게 작으라. 스펙상으로는 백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뭐 자그라가 그런 식으로 설정육이 그 정도 기기에 표시되는데, 그러니까 아침에 시작할 때 칠, 팔십이다. 자그라. 설정 육은 칠, 팔십, 삼천 회전 돌리지. 칠, 칠, 팔십은 어찌 되노? 그냥 막 그냥 건드리면 물 들어오는 거야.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키도키 이거는 그냥 뭐 다 그냥 설, 다 오키도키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게 마찬가지다. 그 설정 일, 이, 일, 이. 진짜 뭐, 뭐 진짜 좋은 오락실이다 하면 이 정도 넣어준다. 이 괜찮다. 와, 오늘 완전 뭐 대박. 막 손님들 완전 양껏 뽑아가게 만든다. 삼, 삼. 삼 정도 넣어놓으면은 삼만 넣어도 그냥 손님이 돌릴 때 이 연, 자, 오키도키 연장 보기가 이 고조스 같은 경우는 얼마나 힘든가나. 연장 보기가 연장 오면 그냥 뭐, 뭐 많이도 안 와. 오 연타 칠 연타 오는데 연장 한번 더 가기가 이 사람아 뭐 그냥 칠, 팔 수로 그냥 오, 육 수로 삼, 사 수로 뭐 그냥 기본이다 그냥. 어? 천장 갖다 육백, 칠백, 오백, 삼백, 이백 한 십몇 수로 쫙 아침에 그냥 막 아침에 한 아침에 이천 회전 가서 치고 올라가는 거는 그냥 그거는 막 감사 감사 thank you다. 삼천, 사천, 오천 회전 쫙 빨아당겨 본다니까. 그래가지고 운 좋게 루프 딱 타면은 막 한 사, 오천 명 나오는 거고, 안 그러면 그냥 쫙 L자로 그냥 막 끝나본다 그냥 그날. 그러면 그, 그러면 왜 그런다 해도 노리는 사람들은 왜 노린, 아, 다음날 왜 노리냐면은 이제 먹었던 게 있기 때문에 리셋하면 또 끝나본다. 리셋하면 다시 시작. <laughs> 리셋하면 또 다시 시작이다. 알겠나? 그날 전날 전날 뭐 아무리 돈 많이 들어가도 그냥 리셋하는 게 있고 안 하는 게 있고, 설정을 넣고 리셋하고 설정을 안 넣고 리셋하고, 어? 리셋만 한다, 설정을 넣고 리셋한다, 설정을 높이고 리셋한다, 설정을 낮추고 리셋한다. 설정 뭐 십일, 십할 뭐 설정 다 일인데 뭐 높이고 낮추고 할 것도 없겠지 사실은. 아침에 존나 너 그 전날 존나 한 마리 탄다 해도 또 한 마리 타지. 그 리셋이 리셋. 알겠나? 리셋하고 다시 시작인데 뭐, 뭐 뒤에 앞에 문 게 무슨 소용이 없는데 리셋인데, 어? 그래 되는 거거든. 그래 되는 거기 때문에 고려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 그나 잘 판단해야 됩니다. 잘 판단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 뭐, 뭐, 또 복잡하기 때문에 뭐 알아듣지도 못하고, 뭐 굽타도 뭐 백 퍼센트 이해하고 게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그런 다이를 설정 뭐 한 번씩 게임을 계속 하다 보면 한 번씩 설정 뭐 오, 육 다이 정도 앉는 경우가 있거든. 모든 기종을 자그라도 마찬가지고. 그래 되면은 그냥 마음이 편안한 게 그냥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다. 다른, 다른 분들도 만장 만 오천 장이 한꺼번에 나온다 해서 설정이 높은 건 아니다. 사실 절대로 밀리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장 만 오천 장이 아, 하루 종일 부 아침부터 나온다 해서 뭐 그게 결코 설정 뭐 오, 육을 넣어놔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존나 열심히 닦네. 차를 닦아. 오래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좀 설정 일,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고야. 이, 삼, 이, 삼 정도 설정되는 것도 몇 대 있고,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자그라야 돼, 저, 오키도키, 어, 슬롯 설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아이고, 설정 몇이 들어갔네. 설정 뭐, 뭐, 설정이 뭐 들어간, 저, 뭐, 그거 보여주잖아. 설정 시사가 나온다. 그, 그런 건 아무 의미 없는 거다. 설정 시사, 설정 사 이상 뭐 이런 건 아무 의미 없다 보면 된다. 그냥. 설정 육 주가 할배가 와도 돈을 못 따. 그러니까 참고만 하고, 그냥 설정 따위는 시사를 보여줘서 그런 게 아니고 딱 앉아, 앉아서 치다 보면은 그냥 바로 느낀다. 바로 그 게임 하시는 게임은 뭐 자그라면 자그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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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턴이면 몽키턴, 뭐, 치바리오면 치바리오, 설정 들어가 있는 다이는 딱 느낀다니까. 치바리오는 설정을 어떻게 느끼냐면 십 연타, 십오 연타, 팔 연타, 구 연타 계속 끊기고 한두 개, 한두 개, 한두 탑에 이백오십, 삼백 안 가가지고 한두 탑에 계속 연장이다. 계속 연장. 그러니까 육 점에, 칠 점에, 팔 점에 그래 하다가 뒤에 굵은 거 막 오, 육 점에, 그럼 칠, 팔, 구, 칠 점에, 팔 점에 나오고 오, 육 점에 나오고 만 한 사, 오 점에 되잖아. 근데 그게, 그건 진짜 설정이. 그거에 진짜 설정이라고. 그게 설정. 알겠나? 가끔씩 한두 다이 보인다. 가끔씩 그런 다이가 한두 다이 보여. 아침부터 시작해가 만장 나오는 그거는 설정이 아니다고. 하긴 뭐 너한테 이런 얘기 하면 하겠노? 무슨 의미가 있노?
무슨 의미가 있겠어 너한테. 그렇지만은 이제 그런 부분들도 다 이해를 좀 하시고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굽타는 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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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기분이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내가 지금 저대 되나? 기분이가 상당히 안 좋아요. 오늘도 날이 또 쌀쌀하네. 바람도 많이 불고 기분이 쌀, 기, 날씨가 쌀쌀해. 바람도 많이 불고. 고래 아시고 오늘 뭐, 와, 오늘 뭐 지금 벌써 지금 열 시 이십오 분인데 이 정도 같으면 이거, 이거 뭐, 뭐 그건데 지금 난린데. 지금 이 정도 같으면은 지금 뭐 이, 이 집 기계가 저 육백 대가 안 된다. 오백 대, 오백 대 조금 하고 사백팔십 몇 대인데 오백 대 좀 안 되대. 오백 대 좀 안 돼요, 이 집 기계가. 굽타티비 오백 대가 조금 안 되고 있습니다. 오늘 뭐 한번 흥도 안 나고 그냥 아무 내 지금 뭐 아무 내인데는 뭐 오락이라는 거는 그냥 굽타한테는 그냥 뭐 별 크게 의미가 없다. 이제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뭐 그냥 의무적으로 오락 게임을 하는 거지. 내가 뭐 오락 이거 이거 오락 이거 해서 뭐 먹고 살기라고 뭐 뭐 오락에 뭐 환장해가지고 굽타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전혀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일단 일단 나중에 그 일본 빠찌프로 마리짱께서 이제 어마무시한 저 어제 그 영상 하나 마리짱 얼굴이 나와가지고 마리짱 얼굴이 나와가지고 영상 그 어제 저 편집할 수가 없어가지고 비공개 처리했습니다. 비공개 처리. 비공개 처리를 했으니까 일반 분들은 볼 수가 없고 프리미엄 프리미엄 해봤자 뭐, 뭐 열 명 내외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만 보여드리고 뭐 마리짱을 어그로를 끌어가면 마리짱을 출연시켜 가지고 뭐 그런 건 없다. 굽타 방송에서 그런 건 없으니까 그런 거는 마리짱 얼굴은 볼 수가 없다. 일반인들은 볼 수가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뭐 나오는 거 뭐 얼굴을 보여주고 같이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없, 없으니까 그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 그런 그런 내용이 없다. 보고 싶은 프리미엄 회원, 아, 프리미엄 회원 좀 가입해 주십시오. 와, 굽타 이래 열심히 노력하는데 프리미엄 회원 좀 가입해 주십시오.
하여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그런 걸로 어그로 끌지 않습니다. 굽타는. 오네가시마스.